엔씨소프트는 블레이드&소울2 출시라는 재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게임 이용자들의 블레이드&소울2 과금 체계에 대한 실망감이 주가에 반영됐다는 분석입니다. 엔씨소프트 주가는 26일 15.29% 급락한 70만 9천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장중에는 52주 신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전날보다 9배 넘게 급증했습니다. 게임 유저들은 블레이드&소울2 과금 체계가 기존 게임들과 큰 차이가 없다는 데 불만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금 체계가 높으면 유저들이 싫어하고 낮으면 매출이 줄어듭니다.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은 51만 주를 사들였습니다. 외국인은 33만 4천 주, 기관은 18만 3천 주를 각각 팔았습니다. 엔씨소프트는 소액주주 비중이 57% 수준에 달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